안녕하세요. 리뷰오입니다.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 크루즈 여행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첫째, 크루즈 할인 방법, 둘째, 크루즈 놀거리, 셋째, 크루즈 먹을거리, 넷째, 크루즈 준비물, 다섯 번째, 기타 정보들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먼저 크루즈 할인 방법입니다. 크루즈 선사에서는 통상 출항을 한 달 정도 남기고 할인율을 높입니다. 왜냐하면 손실이 발생하는 잔여 객실을 최대한 없애고 출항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때 계약하면 저렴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내측 객실은 1박에 10만원대 수준까지 내려가기도 합니다. 다만 객실이 남지 않을 수 있으니 이를 기다리는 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자칫하다가 남는 객실이 없어 탑승을 못하게 되는 상황도 생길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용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원하는 객실을 사전에 계약하고 할인에 들어갔을 때 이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객실을 예약한 다음에 출발 한 달 정도 전에 마음에 드는 상급 객실이 남아있다면 할인가를 기준으로 추가금을 지불해 객실의 등급을 높이거나 그렇지 않다면 할인가와의 차액만큼 크레딧을 적립 요청할 수 있습니다. 무조건은 아니지만 선사들이 어느 정도 요구를 수용해주는 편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상급 객실을 정상가에서 대폭 할인된 가격에 받거나 크루즈 내에서 쓰게 될 비용을 아끼는 할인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 방법을 활용해 할인을 받았습니다. 다음으로 크루즈 놀거리입니다. 크루즈는 실외, 실내에 수영장이 있습니다. 썬베드에 누워 날씨를 즐길 수 있고 실외 메인 수영장 옆에는 라이브 공연이 진행됩니다. 뮤지컬 같은 공연, 유명 가수와 함께하는 콘서트, 매일 밤 열리는 파티까지 놀거리가 무궁무진합니다. 마지막 날에는 선장, 선원들과 함께하는 파티가 열리는데 파티 드레스뿐만 아니라 전통 의상을 입으며 파티를 즐기는 분들도 많습니다. 크루즈 내부뿐만 아니라 기항지에서의 선택 관광도 즐길 수 있는데요. 미리 사이트를 통해 신청하거나 선상 신문을 통해 정보를 얻어 배 내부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코끼리 보호소 투어, 현지 관광지 쇼핑 투어 등 아주 많은 투어 상품이 있습니다. 크루즈 상품은 단체 관광으로 크루즈 내의 다른 여행객들과 함께 즐기는 여행입니다.
세 번째로 크루즈 먹을거리입니다. 크루즈에 탑승을 했다면 기본적으로 무제한 먹거리와 마실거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승객의 등급이 높을수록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음식점이 다양해지는데요. 가장 낮은 등급인 C 클래스도 윈제머 카페 같은 무제한 뷔페나 다이나믹 다이닝 레스토랑 같은 식당을 추가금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소렌토 피자와 시플렉스 도그하우스 같은 핫도그점 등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스위트 이상 무료였던 코스탈 키친, 그리고 모든 고객에게 무료였던 윈제머 카페를 자주 갔었습니다. 네 번째로는 크루즈 준비물입니다. 먼저 다양한 옷입니다. 식사와 파티에 맞는 드레스 코드가 정해져 있습니다. 드레스 코드는 선상 신문 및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캐주얼, 스마트 캐주얼, 정장, 수영복, 운동복, beachwear 등을 준비하면 좋습니다. 드레스 코드가 맞지 않으면 출입 불가능한 곳도 있다는 설명이 있었으나 식당에 수영복을 입고 오는 것처럼 상식적인 선을 넘는 것이 아니라면 자유롭고 즐거운 크루즈를 즐길 수 있는 분위기이긴 합니다. 이와 더불어 의약품이 중요합니다. 크루즈 내에 의사가 있긴 합니다만 문진만 해도 큰 금액이 청구됩니다. 이 외에도 운동화, 카메라, 슬리퍼, 세면도구, 선글라스, 선크림, 구급약, 해열제, 벌레 물린 데 바르는 약, 보습제, 멀미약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사항입니다. 저희가 탔던 크루즈에는 한국인이 매우 적었고 한국어가 가능한 승무원이 카지노에 한 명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다른 해외여행과 마찬가지로 영어로 소통이 가능하다면 더욱 편안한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선상신문은 매일 저녁에 문 앞으로 배달이 됩니다. 다음 날의 정찬 다이닝 복장, 주요 행사 등이 이 선상신문에 적혀 있습니다. 선내 화폐는 현금을 사용하지 않고 승선과 동시에 카드를 발급받습니다. 카드는 개인의 신용카드와 연동되고 마지막 날에 달러 현금으로 정산을 할 수도 있습니다. 로얄 크루즈 전용 어플이 있어 현재 위치와 시간을 알려줍니다. 국경과 날짜 변경선을 넘나드는 탓에 타임 트래블이 있는데 어플을 이용하면 현재 위치의 시간과 날짜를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도 한 번은 타임트래블을 놓쳐 공연 시간이 지나 공연장에 도착했던 적이 있습니다. 저희 같은 실수 없으시길 바랄게요. 이상으로 저희가 즐겼던 크루즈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이외에 궁금한 정보가 있으시면 검색창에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를 검색하시면 다양한 정보가 나오니 이걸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